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교재가 바뀌면서 앞부분에 한 부분을 빠지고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잠깐 하고 다시 우리 수업으로 가겠습니다. 교재 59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빠진 부분이기 때문에 잠깐 하고 다시 우리 전주로 가는데 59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중개대상물이 있습니다. 하단에 제3조입니다. 이제 중개업자가 할 수 있는 물건을 중개대상물이다 하고, 중개업자가 할 수 있는 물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법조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59페이지 하단. 법 3조 규정에 의한 이 법에 의한 중개대상물은 다음과 같다. 1. 토지, 토지에 동그라미 할까요? 2. 건축물, 건축물 동그라미. 3. 그 밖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재산권 및 물건이 있습니다. 아, 대통령령이 정하는 물건도 있대요. 그래서 대통령령에 가봐야 되겠죠. 하단 0 제2조 붙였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제3조 3호 규정에 따른 중개대상물은 다음과 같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임목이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임목에 동그라미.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광업재단 동그라미, 공장재단 동그라미. 동그라미 모두 몇 개 했을까요? 모두 5개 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중개대상물이다 그럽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중개업자가 할 수 있는 물건이니까 체크하셔야 되겠죠. 토지, 건축물, 그리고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임목, 광업재단, 공장재단을 중개대상물이랍니다. 그래서 중개대상물은 모두 5가지고, 지금 이 조문을 보니까 토지, 건물은 법률로서 제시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3가지는 대통령령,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시행령으로 정해져 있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중개대상물은 법률로서만 규정되어 있다. 그러면 X입니다. 법률과 무엇에도 있다? 대통령령에도 있다. 여기까지 따라오셔야 되죠. 자, 이 토지 건물이 법률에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부동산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중개대상물인데 하단에 있는 임목, 광업재단, 공장재단은 준부동산이다 그럽니다. 부동산은 아니면서 부동산적인 성질이 있는 것을 준부동산, 또는 여러분들 학개론에서는 의제부동산 그렇게도 말하죠. 자, 이렇게 분석해 놓고는 또 묻습니다. 중개대상물은 부동산만을 의미하는 것이다. 틀린 거 아시겠습니까? 부동산과 뭐를 준부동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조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과 준부동산을 합쳐서 한마디로 부동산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에도 부동산이 있고 여기도 부동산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구분하기 위해서 이를 광의의 부동산, 이를 협의의 부동산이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분석을 했는데 중개대상물은 협의의 부동산을 의미하는 개념이다. X인 줄 아시겠습니까? 협의의 부동산은 토지 건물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개대상물은 광의의 부동산입니다.
아주 넓은 의미의 부동산이다 라는 것도 체크하시면서 <clears throat> 교재 59페이지 하단 이제 중개업자가 할 수 있는 물건의 종류에 대해서 정리했고 조문을 분석하셨습니다. 교재 한 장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법정 중개대상물의 범위와 의, 또 뭐 법정 중개대상물의 범위 천천히 나오죠. 지금 여러분들은 첫 번째 단원이니까 제목부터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중개대상물은 토, 근, 입, 광, 공 다섯 가지가 있다. 제목부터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되는 내용도 천천히 체크하시겠지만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교재로서는 68페이지, 아니다. 여기입니다. 70페이지입니다. 자, 70페이지를 펴놓으시고, 자, 우리는 중개대상물이 토, 근, 입, 광, 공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정리했지만 70페이지 보시면 중개대상물의 정리표가 있고 시험 지문은 계속 여기에서 출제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양이 좀 많게 보이죠, 그죠? 근데 결코 많은 양은 아닙니다. 처음 보시면 좀 낯설 건데 표를 보는 법은 그렇습니다. 제일 위에 왼쪽 중개대상물인 것 일단 동그라미, 하단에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 동그라미. 그래서 중개대상물과 아닌 것으로 구분되어 있으니까 일단 여러분들은 어디 집중하셔야 된다? 중개대상물에 집중하셔야 되죠. 근데 가끔씩 문제는 아닌 것을 찾아라 또는 안 되는 것 몇 개 이렇게 물어 들어옵니다. 일단 되는 것 봅시다. 지금 공부하고 계셨죠? 법정 중개대상물로서 다섯 가지 됩니다. 다시 동그라미 합시다. 토, 근, 입, 광, 공 다섯 가지는 법정 중개대상물이다. 법으로 정해져 있죠. 자, 그 다음 이런 법토, 근, 입, 광, 공이라도 행위 제한 등을 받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1번 사인이 개인이죠. 공유수면 매립법에 의해서 매립공사를 완료하고 준공허가를 받은 매립지에 줄 닦았습니다. 저수지, 연못 이런 것을 공유수면이라 그럽니다. 어떤 개인이 가지는 게 아니고 국가가 소유하는 건데 저수지 연못을 메워서 아파트 단지를 지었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매립지 이래 들으면 사인이 매립하면 사건이 설정되니까 토지로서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즉 행위 제한을 받지만 중개대상물은 된다. 지금 그 말이에요. 2번 사도로, 도로 예정지, 접도구역, 연안구역, 개발제한구역, 농업진흥지역 내의 농지 전부 다 뭡니까? 토지죠. 토지지만 뭐를 받는다? 행위 제한을 받습니다. 사도로라는 말은 도로로만 사용해야 되지 건물을 지을 수는 없겠죠. 그 행위 제한을 받지만 중개대상물은 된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 3번 군사시설 보호구역 내의 토지 행위 제한을 받죠. 군사시설 내에서는 뭐 2층 이상 건물을 지을 수 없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행위 제한을 받지만 중개대상물이 되고 가처분, 가압류, 예고 등기된 토지라고 나오더라도 당연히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다 행위 제한을 받기 때문에. 4번도 중요합니다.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 말도 어렵죠.
명인 방법이라는 것은 명백하게 인정할 수 있는 방법, 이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도 중개대상물이 됩니다. 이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한 번은 됐다가 안 됐다가 왔다 갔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험에서는 완전히 되는 걸로 정리했으니까 거기 4번은 특히 줄 꺼놓으시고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물건으로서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중개 대상인 권리도 있습니다. 소유권, 우리 공부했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부동산 임차권은 중개의 대상이 되는 권리다. 그렇게까지 정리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중개 대상물인 것에 집중하시면서 하단에 있는 중개 대상물이 아닌 것은 천천히 익혀나가도록 합니다. 결코 많은 양은 아니고 시험은 여기에서 거의 다 출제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여기까지가 정리됐습니다.